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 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오늘은 자리를 지킵시다 라는 제목으로 Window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다윗 왕은 어느 순간부터 이스라엘이 치르는 전쟁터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먼저 왕이 전쟁터에 나가지 않는 행동은 잘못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숭고한 영적 전복 전쟁에 앞장서고 백성들을 이끌고 왕으로서 도리를 지켜야 할 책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에서도 적군과 전쟁을 할 때 왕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명령하신 내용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보면 왕은 하나님을 의지함과 동시에 부하들을 이끌고 전쟁에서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왕으로서 그러한 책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지 않겠다고 결정 내린 것은 다름 아닌 신하들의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왕이 되고 난 후에 블레셋과 전쟁하다가 죽을 뻔한 적이 나오거든요. 이스비브놉이라는 블레셋 장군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다윗의 충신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서 다윗을 죽음에서 건지거든요. 그때 이러다 우리 왕 죽겠다 생각해서 신복들이 다 다윗에게 달려가서 맹세를 하며 이야기를 해요. 엄청 강하게 담대하게 결의해서 말했다는 얘기거든요. 십칠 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리라. 여러분, 이 신하들의 말을 보십시오. 이들은 왕이 죽을까봐, 즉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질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왕에게 전쟁터에 나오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의 말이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왕이 죽으면 이스라엘 어떡합니까? 주변에는 블레셋과 같은 원수들이 득실득실 대는데 왕이 죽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전임 왕이었던 사울도 전쟁에서 죽었는데 다윗까지 또 전쟁에서 죽으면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게 두려워서 왕을 뒤로 빼버린 것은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죄 때문이었고, 두 번째는 다윗이 신하들의 인간적인 판단과 행동에 동조했다는 것에 책임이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백성들을 담대한 믿음으로 무장시키고 전투 지휘할 왕이 자신의 자리에 있지 않았던 것. 이것은 왕으로서의 책무를 버린 것이면서 나태함의 죄였다는 것이죠. 왕은 신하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도리어 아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왕의 자리를 허락하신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군사들을 믿음으로 무장시키고 적군을 섬멸하려는 목적에 있다. 나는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킬 것이다. 약간 이런 태도로 나갔어야 믿음의 왕인 것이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잘못된 신하들을 가르치지를 못할 망정 그런가? 라는 생각으로 자신이 해야 할 책무를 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책무가 있죠. 저는 이것을 삶의 목적 또는 비전이라고 부르려 합니다. 우리에게 목적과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하는 것이 제일의 목적이죠. 그러나 오늘 다윗의 신하들과 같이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순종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이야기들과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느끼지 않습니까? 피곤하니까 예배는 나중에 드리자. 시험 기간이니까 시험부터 잘 보고 교회 가자. 남들이 섬기니까 나는 뒷선에서 좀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예배 드릴 때도 안 보이는 뒷자리 구석에서 핸드폰이나 하다 집에 가자. 여러분, 인간적으로 그럴싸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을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는 것은 나태의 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예배의 자리입니다. 순종의 자리입니다. 섬김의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배와 순종과 섬김으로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다윗의 나태함은 이스라엘의 부귀영화로 인한 것이기도 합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의 번성과 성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맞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이행하셨고 그러므로 인해 다윗의 왕국은 하나님의 큰 성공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성공 앞에 왕이 마음을 지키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지만 다윗은 그 성공과 안락함에 눈이 멀어 자신의 마음을 배부름과 향락에 내맡겨 버렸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마주하게 될 상황은 죄의 유혹이죠. 오늘 다윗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았을 때의 죄의 유혹을 맞이하게 됩니다. 밧세바를 취한 사건이 바로 그것입니다. 음란을 품고 결국 자신의 충신의 아내를 범하고 맙니다. 다윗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왕의 자리에 열심을 다했다면 이러한 유혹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불순종의 시작이 이러한 죄를 낳게 되고 결국은 그 죄가 더 큰 죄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은혜를 얻을 때 찾아오는 나태함을 경계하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더욱 하나님 사랑하고 예배하고 섬기며 죄에 취하지 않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다윗도 한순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늘 정신을 차리고 예배 자리를 지키고 나태함과 안락함에 취해 영적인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예배 자리를 지키세요. 늘 큐티를 하세요. 늘 기도에 힘쓰세요. 그럴 때 우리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축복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안락함과 즐거움에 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목적을 단단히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축복과 은혜를 날마다 마르지 않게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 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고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